안녕하세요. 백만불입니다. 리플이 어제 하룻밤 사이에 최저점부터 한 삼십 퍼센트 이상 크게 반등에 성공하면서 다들 이제 한시름 놓, 놓으셨을 거예요. 예. 그래서 저도 이제 기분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비트코인은 십칠 년 고점 이만 달러를 시원하게 돌파하면서 현재 이제 이만 천팔백 달러 부근에서 거래, 거래되고 있습니다. 시장 상황이 아주 안정적으로 흘러가면서 우리가 기다리던 본격적인 이제 알트장이 시작되었다라고 봅니다. 비트가 전고점을 회복한 것처럼 리플도 십칠 년 고점 삼 점 오 달러까지 앞으로 오백 퍼센트 이상 상승해야 회복이 됩니다. 아직 갈 길이 멉니다. 일단 오늘은 더 상승 안 하더라도 지금 육백 원대를 지켜주면서 하루 쉬어만 가도 괜찮다, 훌륭하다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제가 이전 방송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십칠 년도 사월에 십사 년도 십이월 고점을 사 일 만에 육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면서 한 번에 이렇게 사 일 만에 뚫어버린 것처럼 지금 현재 위치, 위치에서도 이때와 같은 모습으로 얼마든지 십칠 년 고점 삼 점 오 달러, 오 달러를 돌파할 수 있다고 봅니다. 정확한 날짜를 우리가 알 수도 없고 쉽게 예측할 수도 없지만 이미 예열은 끝났다, 시동은, 시동은 걸렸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 지금은 샀다 팔았다 하는 구간이 아니다. 엉덩이 무겁게 잘 홀딩하시면 되겠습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리플은 걱정할 게 없습니다. 이제 뭐 분석할 필요도 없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아시다시피 전체 현재 암호화폐 시총에서는 비트가 일 위, 리플은 삼 위지만 비채굴형 코인 중에서는 리플이 시총 일 위입니다. 우량주입니다. 우량주. 걱정하실 거 없습니다. 주식하는 사람들이 삼성 사모으는 것처럼 어제처럼 사백팔십 원 됐을 때 꾸준히 이 엑스알피를 사모으면 되는 거예요. 지금 코스닥에서 셀트리온 형제가 시총 일 위, 일 위, 이 위인 것처럼 이 리플 스텔라도 걱정하실 거 하나 없습니다. 호재가 차고 넘칩니다. 가격이 그동안 반영이 안 되었던 것이고 때가 되면 우리가 이미 아는 호재들을 다시 부각시키면서 만원, 오만원 펌핑 시킬 거예요. 우리는 지금 천원 밑일 때, 천원 밑, 밑에 있을 때 사모은 거 오천원, 만원, 오만원 될 때마다 분할 매도하면 됩니다. 각자의 경제 상황에 맞게 지금부터 미리미리 어느 가격대부터 분할 매도 할 건지 exit plan을 세우세요. 저보고 얼마에 팔 거냐고 하시는데 저도 오천 원부터는 조금씩 분할 매도 할 겁니다. 그리고 리플 사십만 개 중에서 십만 개는 안 팔고 계속 홀딩할 거예요. 왜냐면 십칠 년도는 상승장이 끝나고 고점 대비 대부분 코인들이 열 토막 이상이 났지만 내년 불장은 미국 기관이 주도하는 시장이 될 것이고 보다 많은 기업과 기관이 지속적으로 시장에 참여하는, 그리고 이 암호화폐 대중화의 원년이 될 것이라고 보기 때문에 상승장이 끝나도 예전처럼 열 토막은 나지 않을 것 같다는 개인적인 견해입니다. 물론 리플, 스텔라 같은 일을 잘하고 있는 메이저 alt를 말하는 거고요. 시총이 낮고 기술의 한계가 있는 코인들, 미래 가치가 없는 코인들은 열 토막 이상도 뭐 스무 토막, 스무 토막 이렇게 날 수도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제는 잡코라고 불리는 이제 코인들, 이제 도박성으로 한 방을 노리고 일 원짜리가 뭐 백 원 되겠지 이런 마음으로 가지고 계신 코인들이 혹시라도 그런 게 있다면 크게 못 먹었더라도 지금부터 조금씩 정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선택과 집중을 통해 자신이 생각하는 십 년, 이십 년 뒤에도 살아남을 코인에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워렌 버핏의 목표 관리법에 관한 글이 있는데 이제 그거를 코인에 빗대어서 한번 이야기 한번 들려드릴게요. 워렌 버핏과 버핏의 전용기 조종사 마이크 플린트의 일화를 소개하겠습니다. 마이크 플린트는 버핏의 전용 조종사로 워렌 버핏과 십 년 넘게 일한 사람입니다. 버핏과 점심을 한 끼 먹으려면 이십억 원을 내야 하지만 그는 버핏 가까이에서 많은 대화를 나눌 수 있었죠. 어느 날 플린트는 자신이 관심 있는 암호화폐 시장에 대해 버핏과 이야기를 나누게 됩니다.
자네가 보유 중인 코인이 무엇인가? 현재 가장 좋아 보이는 코인 스물다섯 가지를 노트에 적어보게. 플린트는 이제까지 자신이 생각해온 사고 싶었던 스물다섯 가지 코인을 써나갔습니다. 스물다섯 가지 코인을 다 적었으면 이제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다섯 가지 코인에 동그라미를 쳐보게. 플린트는 다시 가장 중요한 다섯 가지 코인을 선택해 동그라미를 쳤습니다. 가장 중요한 다섯 가지 코인과 덜 중요한 스무 가지 코인으로 나눈 목록을 보며 플린트는 말했습니다. 아, 이제 제가 당장 사야 할 코인이 뭔지 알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다섯 가지 코인에 집중하겠습니다. 그때 버핏이 이렇게 다시 묻습니다. 그럼 동그라미 치지 않은 나머지 코인은 어떻게 할 것인가? 동그라미 친 다섯 가지 코인들에 제가 가진 투자금의 대부분을 투자하고 나머지 스무 가지도 놓칠 수 없으니 소액이라도 들고 가겠습니다. 버핏은 여기서 우리에게 중요한 한 가지를 알려줍니다. 아닐세, 자네가 동그라미를 친 다섯 가지 코인 외에 나머지 코인들은 어떻게든 버려야 할 코인이지 자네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다섯 가지 코인이 전부 떡상하기 전까지 나머지 스무 가지 코인들에 대해서는 절대 어떠한 관심이나 노력도 기울이지 말게. 선택과 집중을 위해 반드시 필요한 것이 포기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시드머니와 시간은 유한합니다. 모든 코인을 다 분석하고 매매하기엔 시드머니도 에너지도 부족합니다. 유한한 시간 속에 원하는 결과를 얻기 위해 어떤 것을 선택하고 집중해야 하며 포기해야 할 것을 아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모든 코인을 다 살 수도 없고 모든 코인을 다 살 필요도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